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가 방향 안내해드릴 영철입니다. 11월 4일 필옵틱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지금 12시 11분 지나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제가 점심시간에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얘네 또 보세요. 앞전에 고점을 완벽히 뚫자마자 조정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부터 우리 집중하셔야 돼요. 얘네 진짜 작전 준 거 다들 아시죠? 지금 공부 안 한 사람들은요 진짜 큰일 나는 게 뭐냐면, 일단은 우리 필옵틱스가 신고가고 관심 없던 개미들이 엄청나게 달라붙습니다. 그럼 그 세력들이 주가를 지금 바로 올릴지 한 번 더 돌아서 갈지를 지금부터 지금 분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근데 우리 주주님들 저는 얘네 세력을요 진짜 잘 알고 있거든요. 저는 영상 마지막에 내일 주가 대응 방법과 가장 중요한 타점을 공개하고 있는데요. 제가 얼마나 정확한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어제 23시간 전에 조회수가 무려 3500회 나온 거 보이시죠? 지금 주가가 높아요. 이 가격부터 계속 폭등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어제도 11시 6분에 영상 찍은 거 보이시죠? 11시 6분. 이때 자막 보시면 우리 주주님들 여기 앞전에 고점을 딱 뚫기 일보 직전이라고, 아직 안 뚫었어요 이때. 자, 이때 영상 보시면 제가 분봉 차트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말씀드렸어요. 여기 자막 보시면 조정을 좀 더 크게 해줘서 지지가 돼서 올려줄지를 11시 24분에, 그래서 제가 이때 보시면 조정이 나올 거다 여기까지. 자, 얘가 지금 어제 차트인데 보세요. 제가 이렇게 조정이 나온다 말씀드렸죠. 이때부터 주가가 요렇게 밀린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 조정이 나온다면 우리 필옵틱스 49,700원을 꼭 확인해 보셔라. 여기만 지키면 우리 필옵틱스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자, 여기 제가 49,700원에 선근 거 보이시죠? 자, 우리 주가가 이렇게 밀렸지만 49,700원을 회복해 주니까 보이시죠? 제가 여기 선 그어놓은 거. 이때부터 주가가 요렇게 올라온 거예요. 요렇게 한번 여기 49,700원 한번 터치 후 보이시죠? 이렇게 오늘 요렇게 상승이 나와줬다. 보이시죠? 얼마까지? 바로 하루 만에 이렇게 11% 상승이 여기 11%, 8시까지 55,600원까지 주가가 오른 거 보이시죠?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신뢰를 얻고자 이렇게 실력 인증을 했고, 한번 우리 유튜브 한번 다 찾아보세요. 한국 유튜버 이거 찍는 사람들 중에 이렇게 정확히 타점과 앞으로의 방향성을 100%로 맞추는 영상 있습니까? 없습니다. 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조회수가 3,000회 이상 나오고 우리 구독자가 벌써 24,000명을 코앞에 두고 있는 거 보이시죠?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아무도 안 알려주는 타점까지 무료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공부방에선 어떠한 디테일을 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까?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은 하나만 하시면 돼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도 엄청 많죠. 우리 주주님들 제 필옵틱스 영상 계속 보고 싶으신 분들 구독 한 번씩만, 아니 댓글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필옵틱스가 어떻게 해야 추가 상승이 나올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건데요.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하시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거고요. 제가 왜 집중을 하셔야 되냐면 얘네 보세요. 습성이 거의 원점 주가 올리면 거의 원점 빼요. 그리고 거의 주가 올리면 원점 빼고. 근데 얘네 공통점이 뭡니까? 신고가를 달성 후 주가를 밀린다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도 그것을 보시면 신고가를 이번에 달성했잖아요. 앞전에 고점을 뚫고. 자, 그럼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주가를 회복해 주면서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지 아니면 지금 이 상황처럼 주가가 움직일 확률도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자, 주식이라는 게요 100%는 없습니다. 결국 세력의 마음이에요. 세력이 나 이 종목 55,000원인데 지금 7만원까지 보내겠다 하면 7만원까지 가는 게 우리 세력들이 만드는 거지, 무조건 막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런 거를 믿으시면 안 돼요. 저도 말은 할 수 있죠. 우리 주주님들 필옵틱스 10만원 갑니다. 그게 지금 가냐 10년 뒤에 가냐 이 차이예요. 근데 제 역할이 뭐겠습니까? 우리 주주님들 단기간에 상승이 가능한지를 알려드릴 수 있다는 거죠. 자, 그걸 어떻게 하냐 하시면 결국 주식은요, 지켜줘야 할 부분을 지켜줘야 할 부분은 지키면요 상승이 나오거든요. 자, 과거에도 보세요. 상승 후 조정이 나왔는데 지켜줘야 할 부분을 못 지키니까 주가가 밀렸죠. 그리고 또 한번 상승이 나와서 조정이 나왔는데 지켜줘야 할 부분에서 지키지 못하니까 주가 밀어졌죠. 자, 그럼 지금 구간도 지켜줘야 할 부분에서 지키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밀리겠죠. 근데 밀렸다, 이 주가가 올라가느냐 아니면 더 돌아가느냐 이 차이예요. 자, 그럼 우리가 무엇을 체크해야 되냐? 우리 코스닥 지수 우리 확인하셔야 돼요. 우리 주주님들, 이 필옵틱스가 코스닥 지수인데 일단 지금 보시면 코스피 지수가 4200 찍고 지금 밀리는 모습 보이시죠? 이 코스피 지수는요 누구도 못 맞춰요. 신이 맞추고 메이저들이 맞추는 거지, 저희같이 이렇게 전문가들도 어느 정도 한계는 있어요. 근데 저는 항상 영상 찍을 때마다 3000대 포인트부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4000 포인트는 무조건 가느라, 그리고 저는 4200에서 300 정도는 보고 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지금 그 구간이 왔다는 거예요. 4200 포인트까지. 그에 반면에 우리 코스닥 지수는 지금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932포인트까지 지금 반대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코스피와 코스닥이. 그래서 아직은 섣불리 막 조정이 크게 나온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
어느 정도 흐름을 보시려면요, 우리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차트를 꼭 한 번씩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우리 삼성전자도 지금 밀리는 거 보이시죠? 마이너스 뭐 3%, SK하이닉스도 지금 보시면 마이너스 5%로 좀 밀리는 거 보이시죠? 우리가 확률적으로 우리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가 올라가야 확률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물론 무시하고 올라가는 종목도 있죠. 100%는 아니니까. 그래서 제가 10월 30일부터 우리 공부방에다가 말씀드려요. 여기 보시면 코스닥은 지금 정확히 상승 구간이 최소 300포인트 정도는 남아있는 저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알테오젠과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집중하셔라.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여기 보시면 월요일날 알테오젠 이제 삼각수렴 폭등 임박이라고 보이시죠? 차트 딱 설명해 드리면서. 자, 우리 알테오젠 보세요. 이렇게 지금 상승 엄청 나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알테오젠 오늘 7% 이상 상승이 이렇게 나오고 있다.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미리. 맨날 이렇게 급등 나왔을 때 막 매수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러시면 안 돼요. 우리는 항상 미리 미리. 제가 이렇게 100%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을 이런 식으로도 올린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왜 구독자가 이제 24,000명인 거 조금 이해되시죠? 제가 이렇게 완벽히 다 잡아드리니까 우리 구독자가 계속 늘더라고요. 진짜 문자도 많이 보내주시더라고요. 아, 요즘에 시장이 너무 좋으니까 다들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내주셔. 근데 우리 주주님들 아직도 제 영상 보고 안 들어오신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 절대 먼저 전화 문자 보내지 않으니까 사칭은 꼭 신고해 주시고요. 자, 보세요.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제가 35만 2천원에 10월 28일 날 매수 추천드린 거 여기 35만 2,800원, 2,000원. 벌써 얼마입니까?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 50만원을 지금 찍으면서 주가 올라온 거 보이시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10월 28일이 언제입니까? 바로 여기 상승 초입 구간, 여기 완전 초입 구간이지 않겠습니까? 35만원 여기 완벽히 수렴 구간이었단 말이에요. 완벽히, 완벽히. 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고 횡보하는 구간에서 매집을 통해서 주가가 올라오는데 우리가 이 구간에서 어떻게 참아요? 매수해야죠. 그래서 우리는 단기간에도 이러한 상승을 가져갈 수 있었다. 그리고 10월 31일에도 매수 추천 이렇게 드리면서 저랑 같이 11월도 준비하고 12월도 준비하실 분들 꼭 들어오시면 정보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오세요. 이어서 분석 도와드릴게요. 자, 일단은 보시면 우리가 조금 긍정적인 게 뭐냐면 얘네가 지금 바닥 구간에서 80억 들어온 거 보이시죠? 기존에 이렇게 짤짤이만 들어왔어요. 뭐 7억, 2억, 뭐 19억 정도 들어오다가 갑자기 3만원에서 4만원으로 변할 때 80억이 들어오면서 나갔다 뭐 들어왔다 하는데 결국에는 뭐겠습니까? 290억이 최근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일단은 이 물량이 아직은 들어있다는 거죠. 아직은.
근데 우리가 필옵틱스가 지금 굉장히 추세가 좋은 게 뭐냐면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완벽한 파동에서 이러한 추가 상승이 나왔고, 지금 다시 V자 형태로 주가 말아올리는 거 보이시죠? 아직은 추세가 꺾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무엇을 체크해야 되냐? 얘네가 한번 상승하고 조정이 나왔을 때 이 구간에서 매집을 한 거잖아요, 얘네가. 그리고 매집을 하고 이 돈을 썼는데 벌써 얘네가 차익 실현을 하고 나가겠냐고요. 아직은 안 나갔습니다. 오히려 나가면 더 올리고 그때 나가지 아직은 안 나갔어요. 자, 그럼 얘네가 이 양봉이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겠죠? 이 양봉이 훼손이 크게 되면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는 그때부터 밀리게 돼 있어요. 그럼 이 양봉을 무조건 지켜야겠죠. 그럼 조정이 나와도 이 양봉을 지키는지 우리가 확인해 보자고요. 우리가 완전히 꼭대기에서는 매도를 못해도 요렇게 푹 떨어지기 전에 그래도 이 구간에서는 매도가 나가야 되잖아요. 주가가 뭐 나중에 올라왔을 때 그럼 그때 또 사면 돼요. 근데 일단 우리가 수익이 일단은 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또 제가 얘네 세력들의 물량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그냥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그때 뭐라고 하는지 코멘트를 한번 들어보시고 우리가 일단은 홀딩해서 가져가야 될지 아니면 완벽히 꼭대기는 아니어도 어느 정도 우리가 요 구간에서는 매도가 나와서 그 수익으로 만약에 조정이 나왔을 때 지지가 될 때 어차피 나는 필옵틱스 올빵이다 그냥 끝까지 간다 하시는 분들 제가 완벽히 또 매수 타점 드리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 구간에서 매수해서 또 한번 필옵틱스를 끌고 가는 전략을 하자는 거죠. 여기서부터 뭐 충분히 계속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아직 세력들이 지금 돈을 모아서 여기 주가 올렸는데 끝나겠냐고요. 충분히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대신 지켜줘야 할 부분을 지켜줄 시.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제가 12시 35분에 영상 찍은 거 보이시죠? 오후장에 이렇게 나와서 완벽히 또 한번 돌파하면서 추가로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거든요. 자, 근데 이때 얘네가 윗꼬리를 만들면서 쭉 뺄 수도 있어요. 진짜 그거 조심하시고요. 아니면 여기 양봉을 잘 지켜주면서 올라가는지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만일 이 구간을 못 지킨다면 또 이렇게 밀릴 수 있어요. 그러면 51,000원까지도 밀릴 수 있고요. 그 구간을 못 지킨다면 5만원도 깨지면서 49,000원대까지 올 수 있으니까요. 우리 주주님들 꼭 아시고요. 제가 나머지 부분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말씀드릴 거예요. 이렇게 차트 설명해 드리면서. 자, 그리고 제가 필옵틱스 어떻게 이런 저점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갔는지 궁금하신 분들 계시죠? 제가 지금부터 그 포인트를 알려드릴 텐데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하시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주식을 매수할 때 세력의 스타일을 아셔야 되는데 어떤 스타일인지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주식은 종목마다 파동이 굉장히 다릅니다. 어떤 종목이 이렇게 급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는 종목도 있고 어떤 종목은 이렇게 잔잔하게 올라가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저점 매수 포인트를 알려드릴 건데 시작부터 끝까지 한번 집중만 하신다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SK하이닉스 다들 아시죠?
얘네 종목 상승 초입에 매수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간혹 우리 주주님들이 매수할 때 한번 매수하면 주가 그 다음부터 떨어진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사람 심리가 주가가 맨날 빨간불이고 주가가 올라왔을 때 매수하면은 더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보통 상승할 때 매수를 하는데 결국 주가는요 조정이 옵니다. 근데 막상 조정이 왔을 때 매수하기가 굉장히 두려워요. 왜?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공포에 매수한 사람들이 승자 아니겠습니까? 제가 최근에 우리 구독자님들과 상승 초입 때 바로 이때 매수했는데, 제가 이때 왜 매수했는지 근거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네 차트 보시면 이렇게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크게 한번 조정을 줬죠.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왔다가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고 다시 한번 조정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앞전에 저점도 깼고, 보통 앞전에 저점을 깨면은 추가 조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이 세력들이 저점을 깨고 다시 한번 지지 라인을 회복해 줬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 구간이 굉장히 강한 지지 라인으로 변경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도 보시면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줬을 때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고 조정이 왔는데 저점을 이탈했는데 그걸 다시 회복해 줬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때 매수 포인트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9월 3일 SK하이닉스 26만 4,750원에 12시 34분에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실까요? 9월 3일 바로 이때입니다. 상승 초입 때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저점 매수가 가능한 거예요, 이때. 그래서 9월 3일부터 10월 2일까지 약 한 달간 58% 상승이 나와준 거예요. 이해되시죠? 저희는 이러한 준비를 8월 14일부터 했습니다. 3분기는 반도체 시간이다. 1분기부터 지속적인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뭐 원익 IPS, 이수페타시스, 뭐 TLB, 그리고 이렇게 반도체 종목들을 미리 선별해 드렸고, 3분기부터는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반도체 사이클이 오기 때문에 반도체 부분을 준비하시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제약주 현금화하고 우리는 9월 달에 원익 IPS나 뭐 이수페타시스, TLB 이런 반도체 종목을 아주 쓸어 담았단 말이에요. 8월 달부터 준비하고 9월 달에 매수하고, 자, 여기 보시면 원익 IPS도 다 잡아드린 거예요. 8월 달부터 8월 11일, 9월 10일 뭐 4만원대, 뭐 48,000원대 보이시죠? 이때도 보시면 주가가 상승하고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저점을 깼죠. 그리고 V자 형태로 말아 올려주고 주가가 밀리지 않을 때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9월 10날 원익 IPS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시죠? 바로 이때. 그리고 그 다음날부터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해 줬는데 또다시 조정이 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저점을 또 깼죠. 근데 그걸 또 말아 올려줬죠. V자로. 그럼 그 다음날이 언제냐? 9월 30일입니다. 원익 IPS. 그래서 9월 10날과 9월 30날 원익 IPS를 매수 추천드린 거예요. 이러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주가가 잔잔하게 흘러가고 거래량도 잔잔하게 흘러가다가 뭐가 들어옵니까? 세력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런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매수 타이밍을 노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단기간에 36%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9월 12일 날 테스도 왜 매수 추천을 드렸냐면은 9월 12일이 이렇게 큰 양봉 나왔을 텐데 제가 32,800원에 선근 거 보이시죠? 앞전에 고점 라인. 이때 보시면 우리 세력들이 거래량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 거예요. 그리고 그 뒤로부터 매집을 했고 앞전에 고점을 이때 딱 뚫어줬죠. 근데 주가가 밀리지 않았는데 아침부터 엄청나게 분봉 차트 보시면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이때 세력들이 매수를 엄청나게 해주더라고요. 보이시죠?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터지고 거래대금도 터지고, 제가 이러한 종목을 매일 체크하면서 100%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을 바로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9월 12일 테스 이렇게 딱 보여드리잖아요. 36,000원 지금 세력들 들어왔다. 우리 주주님들 매수하시라고. 그럼 36,000원 부근부터 10월 2일까지 27% 상승 나온 거 보이시죠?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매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연도 주식시장 경험해보셨죠? 조선주 올라가고 바이오주 올라가고 전력주 올라가고 로봇주 올라가고 반도체주 올라가고 지금 이렇게 테마가 다 변경이 됩니다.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마지막으로 지금 반도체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럼 지금 시장의 흐름을 정말로 잘 아시는 사람의 영상을 보셔야 되고 그에 맞게 따라가셔야 꾸준한 수익이 나실 겁니다. 제가 이런 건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21,000명인 거예요. 저랑 같이 우리 남은 2025년 같이 하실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저희 공부방은 시장의 흐름과 전략과 시나리오를 써서 그에 맞게 대응을 하기 때문에 정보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뉴스도 실시간으로 항상 올려드리니까요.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세력에게 우리 당하지 말자고요. 이해되시죠? 자, 일단 오늘 주주님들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